은지야, 너 작은 별님 알지?
응. 카페에서 엄마랑 좀 친한 사람 아니야?
안 되겠지. 나만 외로운가? 다들 외롭지 뭐.
다 외로운 거 아니야, 엄마.
계세요? 작은 별님 계세요?
근데 누구세요?
그냥 아는 사람이야. 상주야. 오상주.
민들레님, 저예요. 갑자기 놀라셨죠? 저희 집으로 초대를 한번 하고 싶어서 바람 쏘이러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.